지식재산권의 이해 네 번째 시간으로 이번 시간에는 신규성과 진보성의 이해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리사 나성곤입니다. 지식재산권은 두 가지의 관점으로 이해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 먼저 서류를 제출했느냐. 두 번째는 그 서류 속에 있는 그 무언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업그레이드 했는지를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무엇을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원하기 이전에 똑같은 게 있었는데 내가 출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특허청은 그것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왜? 이미 존재하고 있는 지식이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께서 한 번은 보암직한 제품입니다. 공원이나 그리고 유원지를 갔을 때 이 지팡이 아이스크림 한 번 정도는 보셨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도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걸 최초로 개발했던 분은 이것이 장사가 될런지 안 될런지 몰랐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장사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사 먹게 되고요. 이 장사에 대한 수익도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었지요. 그걸 통해서 이분은 아, 나의 아이디어가 정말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보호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었고요. 그러한 일면에서 특허권을 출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허 출원하게 된 거죠. 이후에 등록을 받았습니다. 특허청은 그 특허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른 유원지, 다른 공원에서 이것과 비슷한 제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가게가 생겨났다는 사실을 이분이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나의 특허권에 관련된 권리를 주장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licensing을 원한다 라고 하면서, 아니면 가게 문을 닫아라 라고 하면서 이 특허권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아닌 밤중에 날벼락이 쳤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소송을 받았던 사람 중에 일부가 이거 출원하기 이전에 존재했던 다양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법원에서 증거물로 제출한 거죠. 먼저 장사를 했다는 말씀을 조금 전에 드렸습니다. 누군가가 이 제품을 아니면 이 과자를 사 먹고서는 블로그에 이 사진을 올렸습니다. 너무 맛있었다. 이 장비가 너무나도 신기하다 라고 하면서 올려놓은 사진이 증거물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결국에 어떻게 됐을까요? 특허 출원하기 전에 장사했다. 그 제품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줬다라는 것이 남겨져 있었던 상황에서 이 특허권은 이전에 있던 기술과 동일하게 판단을 받게 된 겁니다. 내가 한 건데요? 예, 내가 한 거라도 이것이 증거로 채택됩니다. 그래서 특허청에서는 이것을 신규성이 없다, 새롭지 않다, 이전에 있던 거와 똑같다라고 하면서 특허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규성 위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특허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의문으로 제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공개한 거를 통해서 내가 신규성이 없다고? 그래서 몇몇 나라는 이것을 보충할 수 있는 예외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공지예외라는 주장 제도가 있습니다. 내가 공개한 거를 봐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 제도입니다. 원칙적으로는요, 내가 공개해도 안 됩니다. 특히나 중국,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요, 이것을 봐주지 않는다라는 측면에서 특허법의 기본적인 요소, 지식재산권법의 기본적인 요소는 이전에 있던 것과 똑같은 걸 내는 거는 인정해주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what에 대한 무엇을 판단하는 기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도 비슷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느냐, 아니면 확연히 다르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느냐라는 부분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 거와 달라. 그렇다면 무조건 권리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예를 볼까요? 퓨마의 친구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전의 퓨마와 똑같나요? 똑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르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애매모호합니다. 심사관들은 이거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이건 비슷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다이소와 비슷한 다사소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법정에까지 갔습니다. 왜 다른지를 입증하려고 다사소가 노력했지만 다이소는 비슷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판사는요, 다이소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너 비슷하구나. 그래서 장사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심사관은 이거에 대해서 너 비슷하니까 권리 인정해 줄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 예를 더 볼까요? 이 녀석은 누굴까요? 이 녀석은요, 마시마로와 뽀로로의 콜라보레이션, 일명하여 마시뽀로 사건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습니다. 야, 이거를 누가 사? 그런데 의외로 잘 팔렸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사하시는 분이 이 마시뽀로라는 이 녀석을 판매하기 전에 디자인 출원을 했습니다. 이거는 내 거야. 이건 마시마로와도 똑같지 않고 뽀로로와도 똑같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권으로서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거야. 여러분이 심사관이라면 이거는 비슷한 영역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영역에 있는 걸까요? 대부분은 아, 이거 비슷하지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특허청은 의외로 이게 업그레이드 되었다, 다르다라고 판단해서 디자인 등록까지 시켜줬습니다. 예, 한때 난리가 났습니다. 예, 국정감사 때 이 마시뽀로가 나타났어요. 국회의원이 도대체 이걸 어떻게 등록시켜 줄 수 있느냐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국정감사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 마시뽀로, 여러분들 네이버 아니면 구글 같은 데서 마시뽀로 사건 한번 검색해 보시면 그 히스토리를 더욱더 자세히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려볼까요? 출원하기 이전에 존재하고 있던 것과 똑같은 건 신규성이 없어 라고 얘기한다. 두 번째, 출원하기 이전에 존재했던 것과 비슷한 거 진보성이 없어 라고 얘기를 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신규성은요, 이전에 있던 것과 동일한 거를 인정해 줄 수 없는 겁니다. 진보성은요, 이전에 있던 것들의 조합으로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신규성은 1대1의 관계를 가지고요, 진보성은 n대1의 관계를 가집니다. 이전에 존재하고 있던 것들을 조합하면 아, 이게 유용하게 아니면 용이하게 발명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한다면 진보성이 부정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는요, 29조 1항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거, 이것이 신규성 위반입니다. 공지되었던 것과 동일한 거. 두 번째, 29조 2항에는요, 용이하게 발명할 수 있는 거, 이것이 비슷한 것들입니다. 법에 이렇게 명확하게 되어 있지요. 다른 나라 특허법, 다른 나라 상표법에도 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what을 해석하는 중요한 두 가지의 분화되어 있는 요소입니다. 동일하냐, 비슷하냐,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었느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개념적인 부분, 아, 똑같다, 업그레이드 되었다 라는 그 중간에 있는 비슷한 영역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면, 아, 특허, 상표, 디자인, 저작권이 어떻게 판단받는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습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식재산권의 이해. 이번 시간에는 신규성과 진보성의 이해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특허가 만들어지는 논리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